우와, 우니가 찾아왔어요.
여기는 돌과 바람이 있는 제주도입니다.
찾아왔어요. 선생님부터 소개를 해야 하지 않을까?
서른두 살 개띠입니다.
저는 공육 년생 개띠입니다.
예? 띠동갑인가요?
나, 나하고 띠동갑이. 또 이제 개들이 게임을
예?
아, 그럼요.
잘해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예, 예, 예.
아, 예. 서든 경력은 이제 일 년 정도 했고, 랭크전은 삼 개월 정도, 잠자리 마우스 지금은.
어. 잠자리 에프 원 논풀 짐승 마우스라 불리죠, 서든에선.
맞죠?
음.
키보드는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
이것도 뭐 논풀 키보드다 하죠.
아, 네, 맞죠, 맞죠.
예.
예, 예.
어, 근데 이런 말씀 해도 될지 모르는데, 그 신청은 우니한테 하고 키보드하고 장비는 아, 농담, 농담, 농담.
어. 네네. 아, 전적 한번 좀 볼게요. 팔백 판이요? 이번 시즌만? 몇 판 하셨죠?
저는 이번 시즌 사실 랭크전을 얼마 못해서.
그럼 혹시 여기 킹대기 한번 검색 한번. 어, 있네요.
아, 제 건 왜 보셨?
우리 현식이 레전드 못 찍으면 바다 입수한다 했는데 지금 핑크색이네.
그러면 이백 점 올려야 되지 않나? 레전드 찍으려면?
이거 하나 드시죠, 대기쌤.
네.
음, 뿅망치.
보신 분들 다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알람 설정까지. 음, 그게 요즘 단어로 뭐라 하는지 알아요?
뭔가요?
좆대꾸알.
좆됐다고.
<laughs> 대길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분을 좀 중점을 볼 건지.
네. 저는 에프피에스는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샷도 샷이지만 제일 중요한 게 팀플레이.
음.
간혹 가다 보면은 랭크전에서 설점을 먹겠다고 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발정난 개처럼 진짜 순수하게 팀게임으로 같이 이기고 이제 올라가자, 그런 마인드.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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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 것 같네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든어택 기네스북에 올라갔거든요. 예, 서든어택 기네스.
기네스북이요?
오, 진짜요?
진짜요? 혹시 그 혀길이 기네스?
예, 위폭을 제일 많이 아는 남자.
네.
오.
예.
오. 아니, 기네스에서 그런 것도 해요?
우니 기네스북이라고, 예. <laughs> 위폭을 얼마나 활용하느냐.
아.
샷발이 아니다. 약간 위치 선정.
그쵸.
그러니까
음.
음, 음.
포지션별로 위치 선정을 좀 볼 것 같다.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푸시 골!
오케이.
올타!
긴장하지 마시고.
대길쌤한테 모든 걸 맡기겠습니다.
나 박낚시 자리.
언더.
언더 죽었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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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언더 필.
언더 지른 거 없어. 지른 거 보는, 지른 거 보는 중. 야, 사, 야, 쌤 몰라, 근데.
나 빠질게.
아, 빠졌다. 언더 빠졌다 이거.
에이, 들어온 거 모르지?
야, 쌤 멀리, 쌤 멀리, 쌤 멀리, 쌤, 쌤 멀리, 쌤 멀리.
아, 방, 방도, 방도, 소치 들어왔다.
빠졌다.
어.
저희가 이제 장비
나이스, 피킹 조심.
음, 음,
세팅하면서 벌써 두 번 죽었어요. 근데 저번에 디코 피드백 할 때 열심히 했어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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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 가끔 랭크전 하면은 약간 좀 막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 A 갈게, 일단.
음, 근데 이제 그런
그쵸, 그쵸, 그쵸.
야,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친구들 하고
야, 쌤 멀리, 쌤 멀리, 방, 쌤 멀리, 방.
방, 방땅, 방땅.
내리면 안 보여.
음, 마인드는 괜찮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일단 하나 더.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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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적배. 개새!
공방.
아! 아! 에이크 폭대기 되나?
어, A 쏜다.
에이크 폭대기나?
열차 쏜다. 어, 열차 쏜다.
언제 에이크 폭대기 돼? 대답! 개새끼야!
방박.
<laughs> 아, 깜짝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씨. 나이스.
일단 아,
아.
네네네.
나 못 참겠다 일단 잠깐만.
오, 아,
오,
야, 에이크 클.
샷건 부분을.
내가 뺄게, 내가 뺄게.
오,
어디야?
쭉 가, 쭉 가.
스무스합니다.
쭉 가, 쭉 가.
아,
아이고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폭, 폭, 폭.
가운데 폭, 씨발! 에이, 개새끼야.
A다 이거 A다.
에이크 폭 안 되지?
너 폭 맞았지, 순식아.
어, 나 폭 맞았어.
아, 이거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다.
음.
왜냐면은 저저번 라운드에서 노포로 한번 막았기 때문에
야, 설대, 설대, 설대둘, 설대둘, 얘들아,
음, 그쵸, 그쵸.
어, 사우드폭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됐어요.
설대둘. 설대둘, 설대 오른쪽 붙었어. 에스케이야, 오른쪽 긁어봐.
그쵸, 그쵸.
음.
오른쪽 긁어봐, 이 개새끼야, 물총!
B 봐봐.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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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나 앉아줘, 앉아줘.
아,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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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앉아줘, 이거 누구야, 이거. 앉아줘.
방에 농구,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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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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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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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라스트 방이었는데. 있는데, 이 새끼.
방박 강도 몰라, 방박 강도, 방박 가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방박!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방금 같은 경우에는 레이더에 자기 팀이 삐찌까지 먹어놓은 걸 봤는데 굳이 센부를
그쵸. 음, 그쵸, 그쵸.
어, 나이스, 좋았어요.
하려는 거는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저런
오늘 좋으신데요? 맵리 좋으신데요?
하이 드플 식구인데.
음, 아, <laughs> 드프시코의 올드타운
예.
야야 샌들 샌들
올.
야, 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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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돌,
샌들 샌들.
아, 이런 플레이.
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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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포 해줘, 샘포 해줘, 샘포 해줘, 샘포 해줘!
조용히 해봐.
조용히 안 할 거야.
입구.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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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필.
나 삐퍼스나 다운이야.
삐설 때 삐설 때.
필 둘이야, 필 둘이고.
삐설 때 피 육십, 삐설 때 피 육십.
오, 무빙.
야, 다 반피 아래다.
동아, 형 다운.
오, 괜찮았어.
얘도 반피인데?
아,
어, 아니, 아니.
수류탄이 있지 않았나요?
그니까요.
얘 몰라. 자, 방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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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방땅.
언더 하나 다운.
이야!
오.
대길쌤부터 피드백 한번.
자, 일단은
어, 근데 대길쌤 지금 너무 틀 같으니까 심플 맵으로 조금만. 어, 대길쌤 조금만.
아까 전에 일 라운드였나 거기서 방을 보고 있었는데 팀들이 죽어가지고 방을 뺐어요.
음.
다시 방을 빼고 B설대로 가서 이제 센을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 타이밍에 상대가 방인을 해가지고 B가 한번 뚫렸었어요.
네.
제 생각은 방을 보는 라플은 가장 최후까지는 방을 먹어줘야지 올드타운은 유리, 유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포지션, 포지션을 보면 아까 이렇게 보셨어요, 방을.
음.
이 포지션도 뭐 쏘쏘하긴 합니다만 여기는 이제 폭 맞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제 생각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틈으로 보면은 만약에 방인을 한다고 칩시다. 방인을 할 때 보통 에임을 이런 식으로 두고 오잖아요.
맞죠.
그래서 유리해요. 먼저 쏠 수 있는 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시, 시각으로 에임이 찍히면은 이런 식으로 월 샷을 까는, 네, 이렇게 하면은 더 유리하게 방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음. 오.
두 번째, 블루 때 팀을 콜해가지고 이 노포를 보자 뭐 그런 거는 좋아요. 그런 팀플레이 맞추려는 건 좋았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막았잖아요.
네.
그쵸.
한번 막고 나면 이제 상대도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합니다. 좌우도 터지는 폭, 노포폭을 깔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포지션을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바꿔줬으면 어떤가.
네.
네, 한번 쓴 거는 이제 상대도 예측을 할 수가 있다. 네, 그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레드 때 본 문제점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레이더를 보시면은 팀이 언더를 질러가지고 이렇게 센치까지 먹어놨었어요. 게임에 이제 너무 집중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계속 센볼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때 이제 약간 B 입구에 아이콘 이렇게 떠다니는 가였죠.
팀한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이쯤에 이제 왔다 갔다 했어요. 팀이 센치를.
음, 그 정면에서도 보이지 않았었나요?
그쵸. 정면에서도 보였죠.
네, 그쵸. 음,
저거를 체크를 못하고 계속 센볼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조금 백업이 지체가 됐어요.
음,
이런 식으로 맵을 보면서 팀 위치를 파악을 한 다음에, 아, 그러면 우리 팀이 센칠이니까 나도 센을 질러줘서 같이 뭐 쌈 싸먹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해야겠다.
음.
그런 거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디테일 진짜 좋은데요?
아이, 그래 진짜 우리 드프시코는 예?
저희 디스코드 피드백 했을 때 예고편 올라갔잖아요.
예.
예, 편집자님 여기 한번 띄워주시고, 어, 오보급에서 뭔가 조금, 어, 선생님 맞나?
예.
<laughs> 약간, 약간 이런 생각 들었는데, 오, 월드타운 진짜 디테일 너무 좋은데요?
예. 아이, 그럼요.
아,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셨어요.
음. 오, 그래요?
예, 진짜로. 근데 하나만 빼고요.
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이렇게 까면은 여기 더블유디 누르면서 눈알 D 이렇게 까면 더블유디로 여기 죽, 죽고, 그쵸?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박낚시포. 근데 여기 저희 장비가 아니라서, 예,
아, 그럼요. 이게 우리 같은 프로들도 장비를 타기 때문에.
그쵸 그쵸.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박낚시, 그리고 여기 꺾인 지점 여기 해갖고 이제 더블유 누른 다음에 A 하면 여기 끼거든요.
오.
우선 까볼게요.
음.
여기 껴요, 여기에. 그러면은 여기에 딱 터져갖고 여기나 여기가 다 죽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반박하고 싶었어요. 물론 이거 좋은 거 맞아요. 저도 이 자리 되게 많이 쓰고, 근데 저는 대길쌤이 했던 말 중에 우리 팀이 죽었다 해서 방을 그냥 빼는 거는 안 좋다, 이거에 저는 오, 디테일 짱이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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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왜냐면은 어, 현식이가 좀 아쉬웠던 게 이렇게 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잡았어요.
음. 음.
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얘를 잡습니다. 이렇게 잡았죠? 그냥 내리막을 확인해요. 여기서 확인해야 돼요.
아.
여기서 확인을 하다가 상대팀 입장에서는 왔을 때 얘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
음.
얘를 만약에 이렇게 잡고 나서 이런 무빙을 취했다. 그러면 기둥에 가려지기 때문에 얘는 바로 오는 거 아닌 이상 못 잡죠.
어.
이런 플레이를 머릿속에 상기시키면 좋아요. 방은 제가 앞전에 얘기했듯이 여기 여기 그냥 뭐든지 다 폭은 다 날라옵니다. 폭이 빠지기 전까지 이런 데서 위치를 기다리고 있다가 폭이 빠지면 그때 가는 방법도 맞아요.
음.
어.
음.
어, 근데 너무 깔끔하게 해주셔갖고 대길쌤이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깔끔했어요.
아이, 아닙니다. 예. 예. 와, 근데 이거 확실히 학생 입장에서는 디테일한 거를 잡아줄 수 있으니까 진짜 티어 상승은 확실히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이런 조금의 디테일, 조금의 디테일이 티어를 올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네.
저도 뭐 피드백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현식이가, 현식 학생이 그냥 현식이다 할게요. 뭐 학생한테 어, 그니깐요.
네, 네. 아이, 그래요. 예? 예. 우리 때는 막말로 그냥 종아리 걷어.
그쵸 그쵸. 현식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대길쌤이나 우니쌤한테 궁금한 게 있을까?
음.
올드타운에 대해서?
저는 그거 알고 싶어요.
어떤 거?
언더 다이나. 언더 다이나 디테일, 디테일하게 한번.
언더 나인이나 블루에서 레드 까는 거 아니면은.
블루에서 레드로 가는 언더 다이나.
아, 아이고야. 그거는 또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깠기 때문에
오!
오!
모를 수가 없어요, 그거는.
오!
여기 터지나요, 대길쌤?
그냥 언더 가는 애들 다 뒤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 예.
언제쯤 까야지 좋을지도.
바로 까야죠, 바로 바로.
그쵸?
자, 시작이 이쯤에서 됐어. 에임은 이렇게 U자가 있어요. U자에서 왼쪽 부분 이쯤에 에임 되시고 백키 S 누르시면서 다시 W를 눌러야 돼.
음. 음.
거의 동시에 눌러야 돼.
S 점프하면서 W.
어, S 점프 W, S 점프, 어, 잠깐만.
음.
S 점프 W 하면서 깝니다.
어.
그러면 뒤져요.
어, 어?
잠시만요.
아, 그럼 우선 설명하신 게 좀 빡셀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대길쌤 그냥 편하게 까보시죠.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오. <laughs> 아, 괜찮아요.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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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해설자분이, 해설자분이 편집 잘하셔.
아, 이게 장, 장비가 우리, 아, 우리 집이었으면 바로 같이.
아, 아, 근데 이거 인정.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어, 이건 막.
모니터도 이 차이가 있다니까.
아,
맞아 맞아.
음.
뭐, 갔다, 이거. 자.
오!
오.
레드는 이제 월 샷을 많이 하죠. 근데 여기서 하나 더 팁 드릴게요. 여기다 이제 월 샷 하면 좋아요. 이건 좀 대회 때문에 좀 공개를 안 했던 건데,
음.
어, 이
어, 야, 이거,
네.
되는구나. 오.
이거 진짜 꿀팁이다, 이거는.
오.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뒤에서 해체가 되고 이런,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야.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분명히 난 얘를 맞췄어.
어, 어.
근데 해체가 계속 된 경우 많죠. 근데 여기다가 서를 할 경우에는 맞는 순간 해체가 풀립니다.
음. 오.
각 잡을 필요 없고 그냥 여기 안에다 넣으면 됩니다. 안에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사운드 들리는 거 아시나요?
오.
해체가 하거든요?
네, 알죠.
풀리죠? 또 해체하네요. 어, 한 대 더 풀리죠? 이런 식으로.
오.
어, 또 해체하네. 어, 아니요. 이번엔 죽여줄게. 이런 느낌으로.
어.
예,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야.
그리고 또 하나 더. 이 선을 하게 되면은 해체하면서 점프 점프 계속 해봐.
아, 어, 맞아. 이거.
풀리는데? 아닌가?
처음 해봐서, 처음 해봐서. 못됐다. 언더설이네. 졌다 했을 때 이렇게 막 한 발 빼갖고 진짜 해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오.
예, 이런 디테일. 어.
야, 신기하다, 이거. 야, 근데 오늘 진짜 좋은 거 많이 배워간다, 진짜로.
어, 그니까요.
음, 오케이, 다음 방 갑시다.
와, 어.